제2화 그 스쿼드의 사정. 어려운 부탁을 들어줘서 고마워, 선생님. 덕분에 이런 먼 곳까지 올 수 있었네. 무법자 해변이라니 이런 곳이 있을 줄은 몰랐어. 늘 숨어 다녔는데 이렇게 당당히 걸어도 된다니 뭔가 어색한걸? 게다가 축제라니 마치 다른 세상에 온 것만 같아. 그치만 우리한테 이렇게 쉽게 행복이 허락될 리가 없어요. 설마 이 해변 전체가 발키리의 거대한 함정수사는 아니겠죠? 맞아요. 축제를 연다는 구실로 무법자들을 잔뜩 모아놓고 멸망타진하려는 게 확실해요. 망했어요. 결국 꼬부랑 할머니가 될 때까지 교정국의 어두컴컴한 감옥에 갇히고 말 거예요. 선생님이 사주신 이 아이스크림이 최후의 만찬이 되겠네요. 맞아, 히요리 너무 걱정하지 말고. 야, 근데 미사키 수영복은 야, 미사키가 이런 옷을 입다니. <laughs> 라는 생각이 들어. 이곳에서 헬멧단 주최 축제가 열린다는 건 확실한 정보야. 정확히는 헬멧단 총연합회라고 하던데 규모도 상당하고 준비한 것도 많아 보여. 내가 알기로는 발키리가 이만큼의 규모로 함정수사를 벌일 여력은 없어. 그런가요? 마음을 놓아도 되는 건가요? 뭐 일단은. 응. 선생님이 우리를 위험한 곳에 데려다 주었을 리는 없으니까. 그렇지, 선생님? 물론이지. <laughs> 역시 믿음직스럽네. 모처럼이니까 모두들 축제를 즐겼으면 좋겠어. 아츠코도 히요리도 미사키도. 고마워, 선생님. 같이 축제를 즐기자. 사진도 많이 찍고. 헤헤, 그러면 바다의 집에서 야끼소바랑 옥수수를 먹을 수밖에 없네요. 그럼 어쩔 수 없이 후식으로 빙수까지 먹어야겠네요. 헤헤. 시끌벅적한 분위기는 좋아하지 않는 데다 축제에 그다지 관심도 없지만 아츠코와 히요리가 좋아한다면 어울려주는 수밖에. 히요리가 말한 바다의 집 말고도 모래성 콘테스트, 물총 서바이벌 게임, DJ 공연이 준비되어 있다고 해. 관심 없는 것 치고는 자세하게 조사해왔는데? 얘도 혹시 튼튼하니? 지금은 내가 스쿼드의 임시 리더니까 철저히 한 것뿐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희죽거리지 마, 아츠코도. <laughs> 미사키도 함께 즐기자. 우선 적당히 돌아다녀 볼까? 우선 축제장 먼저 한 바퀴 돌고. 응, 가자, 선생님. 아, 드디어 축제네요. 아.
야외 식당이네. 좋은 냄새가 나는걸? 맛있는 요리가 잔뜩 있는 것 같아. 선생님 어때? 여기서 음식을 맛볼까? 좋아, 미사키의 요리는 어때? 저도 좋아요. <laughs> 드디어 맛있는 음식을. 잠깐만. 발견했나? 왜 그래, 미사키? 눈을 비벼대고. 잘못 본 게 아니었어. 아츠코 히요리, 저길 봐. 테이블 사이에서 서빙하는 사람. 드디어 발견했나 보다. 여기 주문한 음식이다. 토스트와 계란 프라이. 맛있게 먹. 아니, 맛있게 드세요. 어? 난 분명 노른자를 반숙으로 해달라고 했는데 이건 다 익었잖아. 퍽퍽해서 못 먹어. 주문한 대로 바꿔줘. 뭐, 그랬나? 미안하다. 조금만 기다려라. 여기는 시킨 지 30분이 지났는데도 음식이 안 나온대요. 배고파 죽겠어요. 그쪽도 조치하겠다. 여기는 음식이 잘못 나온 것 같은데요? 미안하다. 바로 가겠다. <laughs> 여기도 칸나처럼 만만치 않네. <laughs> 알파 도와줄 판인데. 사짱이다. 사오리 언니가 어째서 여기에? 게다가 저 모습은 대체. 사오리가 여기 있을 줄이야. 우선 모른 척하고 있어야겠다. 나 참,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응? 쉿, 잠깐. 두 사람 모두 조용히 하고 여기 기둥 뒤로 숨어. 선생님도 같이야. 무슨 일이야, 아츠코? 들키면 안 되는 거야? 왜? 방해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조마의 사오리 씨는 지금 자아찾기 중이니까. 아, 그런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저게요? 그냥 요령 없어서 허둥지둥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서툴러 보여도 절찬리에 자신을 찾아가는 중. 땀 흘려 일하고 진지하게 자기 자신을 마주하면서 그런 사짱을 우리가 방해하면 안 될 것 같아. 그치만 인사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이렇게 만난 것도 신기하니까. 아니, 우리들이 나타나면 신경을 쓸 수밖에 없을 거야. 사짱은 상향하니까. 그러니까 사짱이 완전히 자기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는 멀리서 지켜봐주자.
네, 그렇네요. 사오리 언니 지금도 엄청 정신없이 일하고 있고. 뭐, 가만히 놔둬도 충분히 고생하는 것 같으니까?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해?
모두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나도 몸을 숨길게.
흐흐, 또 비밀작전 같네? 대신 이왕 이렇게 만난 거 그냥 가기엔 어딘가 아쉬우니까 일하는 사장의 모습을 간직할래.
아, 그러면 촬영하는 건가? 찰칵.
리더한테 들키지 않는 거 아니었어? 응, 그러니까 이렇게 식당 쪽으로 살짝.
그러다 들키겠는데?
사장의 이런 모습 엄청 레어한걸? <laughs> 그럼 찍는다.
맞네, 사진 찍으려고.
치즈? 사장 바빠 보이네. 이러다가 들키면 사오리 언니 완전 화내는 거 아닐까요?
근데 완전 맛있겠다, 빙수.
내려면 내보라지. 어디 보자. 응, 사장의 표정 생생해. 생각보다 잘 나왔네요. 낡은 카메라지만 기능은 괜찮은 모양이야. 물론이지. 해변에 놀러 간다는 말을 듣고 블랙마켓에서 부품을 하나둘 모아서 장만한 물건이라고. 제대로 작동해주지 않으면 안 돼. 해변에서 사진으로 추억 남기기라니. 헤헤, 우리한테는 가분한 사치네요. 자자, 일단 여기를 벗어나자. 오래 있으면 사장이 우리를 발견할지도 몰라. 알겠어. 네네. 선생님.
어?
역시 도와주고 싶어. 직접 가서 거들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최소한 사오리가 이 축제에서 즐거웠으면 해. 같이 있을 때는 언제나 고생만 했으니까 사장의 여름을 지켜주고 싶어. 말하자면 응? 마니또 같은 것이려나?
오랜만에 들어보네, 그래도 맞아. 마니또 되게 어릴 때 했었는데. 어쨌든 그 단어 오랜만에 듣는다?
응? 최근에 배운 단어인걸? 수호천사 같은 거라고 들었어. 그러니까 선생님 도와줄 수 있어?
물론이지, 방법을 찾아보자.
고마워. 역시 선생님이라면 도와줄 줄 알았어. 자, 이제 얼른 가자. 미사키와 히요리가 기다리겠어.
이후 아츠코, 미사키, 히요리와 함께 축제장을 돌아다니다가 어디선가 지갑을 떨어뜨렸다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아! 지갑 떨어졌어? 이런, 아까 이쯤에서 떨어뜨린 것 같은데?
안 보이네. 이봐, 혹시 이걸 찾나? 어? 사오리 아니야? <laughs> 맞네. 아까 일하다가 이 부근에서 지갑을 주었다만 뭔가 애타게 찾아다닌 것 같아서 말이다. 내 생각으로는 아마 찾고 있는 게 사장? 사오리? 유렌 선생, 어떻게 여기에? 아이, 그게 사정이 좀... 그렇군. 항해 선생이니 PC 해변에서 다치는 학생이 없을까 순찰이라도 돌고 있는 거겠지. 의외지만 있을 수는 없는 일은 아니겠어. 아무튼 반갑다, 선생. 잘 지냈나? 응, 사오리도 잘 지내고 있는 것 같네. 선생이 신경 써준 덕분이다. 선생이 배운 대로 최근엔 이런저런 의뢰를 받아서 그걸 해결하며 지내고 있다. 무법자 해변에 온 것도 의뢰를 받은 덕분이지. 그건 그렇고. 응? 선생, 잠시 이쪽으로. 아, 설마 서로 발견한 거야? 아, 근데 서로 아는데 이제, 아, 서로 서로 모른 척 하는 거야? 어머, 왜 이렇게 애틋해, 애들? 지나간 것 같군. 갑자기 끌어당겨서 미안하다, 선생. 아, 사오리도 애들을 발견해버렸네? 역시 숨는 거야? 아, 얘들 왜 이렇게 애틋하냐? 아츠코, 미사키, 히요리. 아이들의 얼굴을 본 건 오랜만이야. 반갑지 않은 건 아니다. 아니, 오히려 다가가서 인사하고 안부도 나누고 싶어. 허나 내게 그럴 자격은 없겠지. 아, 얘들 찡하네. 어. 선생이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알고 있다. 자격 같은 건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겠지. 하지만 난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한다. 이런 떳떳하지 못한 상태로 저 아이들 앞에 설 용기가 내겐 없어. 아츠코와 미사키와 히요리가 나를 받아들여 준다고 해도, 아니, 그 아이들이라면 분명 나를 받아들여 주겠지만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나타나는 건 역시 나 자신이 허락할 수 없어. 그러니 만남은 역시 다음으로 조금 더 훗날로 미루고 싶은 마음이다. 이조차도 결국엔 나의 욕심일 뿐이겠지만 이래서야 못났다고 손가락질 받더라도 할 말이 없겠지. 사오리. 그러니 선생, 염치 없지만 부탁이 하나 있다. 부탁?
아츠코와 미사키, 히요리. 아이들 모두 바다는 이번이 처음이겠지.
너도 처음이잖아.
선생도 알다시피 아리우스 학원에 있던 시절 이런 곳은 말로만 들었을 뿐이니까. 그러니까 아이들의 여름을 지켜주고 싶다. 맛있는 것도 먹고 뛰놀고, 아, 게다가 DJ 공연도 있다. 헬멧단이 꽤나 공들여 준비한 축제니까 분명 재미있을 거다. 그러니 아츠코와 미사키와 히요리가 부디 여름을 즐길 수 있게 해줘. 선생에는 이미 신세를 많이 졌지만 지금은 역시 선생밖에 도움을 청할 사람이 없다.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선에서라면 나도 힘껏 돕겠다. 아이들이 즐길 축제 준비도 빈틈없이 하겠어. 그러니.
알겠어. 사오리의 부탁을 거절하는 선택지는 없다고.
고맙다 선생. 이 은혜는 잊지 않겠어.
이봐, 쉬는 시간 끝났는데 어디 간 거야?
미안하다 선생. 좀 더 이야기하고 싶지만.
괜찮아. 사오리가 필요할 때 연락할게.
응, 고맙다 선생.
애들이 서로 착하네.
아이들도 아이들이지만 선생도 축제를 즐겨줬으면 한다.